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이 되겠습니다. 성탄절 아침에 어, 기쁜 소식이라고 할까요? 세종 포천 고속도로 또는 제이경부고속도로, 세종서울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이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십이월 삼십일 개통식을 갖습니다. 불과 오 일밖에 안 남았네요. 여기 사진의 모습은 고삼호수 위에 이 고삼대교의 멋진 완성된 모습의 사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십이월 삼십일일 개통이 되고 이제 일월 일일서부터 포천, 구리, 서울, 하남, 경기도 광주, 용인, 안성에서 이제 세종시까지 이어지는데 구리에서 포천 구간은 완성이 됐고요. 자, 구리에서 안성까지 이번에 십이월 삼십일 개통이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관련된 그런 내용을 몇 가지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 세종 고속도로의 사업 효과는 혼잡 구간이 육십 퍼센트 감소가 되고요. 자, 그리고 통행속도가 시간당 십 킬로미터가 증가가 되면서 사회적 편익이 연간 팔천사백억, 일자리 창출 육만 육천 명의 생산 유발이 십일조입니다. 지역 발전에 있어서 서울과 세종을 칠십 분대로 단축하죠. 한 시간 십사 분이나 걸렸던 것을 또 수도권과 세종 충청권 연계 강화로 지방과 서울 도심과의 그러한, 어, 지역 간 균형 발전을 촉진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도로산업에 있어서는 아이씨티와 융복합, 그리고 해외 진출 확대와 편리하고 안전한 도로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누가 뭐라고도 첫 번째는 국가적 상징성입니다. 두 번째는 대규모의 그 국토 간선 도로망으로서 하루 약 십만 대의 교통량을 처리하면서요. 그리고 첨단 아이씨티 기술 융합은 스마트 하이웨이가 바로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음. 어, 여기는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에, 어, 이게 지금 사십이 번 도로 위로 이렇게 상판이 깔리는 장면을 사진으로 포착을 해봤습니다. 지금은 다 완성이 됐죠.
자, 그리고 한국형 스마트형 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세종 포천 고속도로의 주요 특징은 실시간으로 시속 이백 킬로미터까지 달리는 차 안에서 인터넷 접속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차량 간 인터넷 소통이 가능하면서 일 킬로미터마다 인터넷 공용망 기지국 설치하고 야생동물이 싫어하는 전파를 내보내서 미연에 사고를 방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는 휴게소입니다. 처인 휴게소, 용인시 처인구에 바로 모현 아이씨 바로 위쪽에 있는 처인 휴게소. 지금 완성이 다 돼가지고 이러한, 어, 우리 월드컵 경기장 같은 이런, 어, 잠실 스타디움이라고 할까요? 도너츠 모양이라고 그럴까? 하얀 눈이 쫙 덮여는 있지만은 이제 완성이 된 처인 휴게소가 되겠습니다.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는 제이경부 고속도로라도 불리고 서, 세울, 세종 서울 고속도로라도 불리는데, 자, 여기 포천에서부터 내려와서 구리로 해서 서울로 와서 경기도 하남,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용인을 거쳐서 안성에서 세종까지 연결되는 세종 포-, 그 포천간 고속도로, 그리고 왼쪽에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경부고속도로가 있고요. 노란색은 바로 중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땅, 땅, 땅. 도로를 알면 나도 강남부자인데, 자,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를 다시 한번 보시면은, 자, 이게 포천 초록색으로 나와 있죠. 어, 포천에서 구리까지. 자, 그 다음에 구리에서 서울을 거쳐서, 어, 하남, 경기도 광주, 그리고 여기 선명에 나와 있는 부분이 용인시와 안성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가장 큰 수혜지는 용인과 안성인데, 자, 여기 구리에서부터 여기 안성까지가 이번에 십이월 삼십일 개통이 되고, 그 다음에 이 구간인 안성에서부터 세종시까지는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완공 예정을 잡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용인 처인구의 원삼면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있고요. 이쪽은 고삼 휴게, 그 휴게소가 있으면서 고삼 호수 위로 고삼 대교가 지나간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언제적 사진이, 사진입니까? 완성되기 전에 바로, 어, 이게 한 삼, 사 년 전에 이렇게 공사가 한참 하고 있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안성 용인간 건설공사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그 일 년 전에 이렇게 토목공사를 진행하면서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에 뚫려 그 가는 그러한 그 고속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조금 더 지연되는 이유는, 지연된 이유는, 어, 바로, 어, 우크라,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서 레미콘 파동이죠. 그래서 공사가 좀 더뎌졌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아, 이 다리 멋지죠? 이게 바로 한강을 서른세 번째 가로지르는 고덕 토평대교가 되겠습니다. 이 다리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십이월 삼십일 그 여러분들께서 직접 달릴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멋진 고삼호수 위에 고삼대교의 모습이 지금 한눈에 쫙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고삼호수 안성시 소속이 돼 있는데, 어, 여기가 바로 그 우리 그 영화 감독 김기덕 감독 아시죠? 어, 섬이라는 영화 촬영지가 됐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어, 고삼호수 위에 고삼대교의 완성된 모습으로서 아스콘도 다 깔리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차선까지 다 그려져서 개통의 날만 기다리고 있는 고삼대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서울 세종 구리 안성간 구간 개통이 십이월 삼십일 모현 휴게소에서 또는 처인 휴게소, 처인 휴게소나 모현 휴게소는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처인 휴게소에서 개통식을 갖습니다. 앞으로 오 일 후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사업 현황 및 행사 계획을 읽어보면은 어, 서울에서 세종고속도로가 백이십구 킬로미터인데 안성구리 구간 칠십이 킬로미터를 이번에 개통을 한다는 겁니다. 어, 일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이고요. 어, 장소는 처인휴게소 포천 방향, 주빈이 국토교통부 장관이고 칠백 명 내외 국회의원, 지자체, 건설 참여자 등이 참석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처인 휴게소에서 십이월 삼십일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개통식을 갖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드디어 개통되는 세종 포천 고속도로, 제이 경부고속도로, 세종 서울 고속도로에 개통된 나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어, 항상 저의 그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어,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어, 저, 저희 또 연구소 또한 여러분들에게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가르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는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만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연구기관으로서 세종 포천 고속도로는 물론이거니와 용인 안성의 새로운 정보 그리고 돈이 될 수 있는 땅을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심성의껏 안내를 해드린다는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드디어 십이월 삼십일에 개통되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세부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